어, 이번에는 타이틀 디자인이 되겠는데요. 보시면은 우리 집 강아지가 달라졌어요. 예, 요거 그러니까 포스트잇 같은 느낌, 예, 포스트잇 붙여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도는 것들하고, 그 다음에 간식 천국 요거 두 가지를 만들어 볼게요. 제가 조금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확대를 할 때는 돋보기 툴로, 예, 이렇게 드래그해서 내가 필요한 부분만 확대도 가능하고요. 또는 클릭, 클릭 이렇게 해서라도 확대가 가능하겠죠. 그러면은 제가 어, 요 상태에서 레이어를 추가하고, 예, 또는 여러분들 캔버스 하나 만드세요. 여러분들 원하는 사이즈로 어, 팔백에 육백이든 오백에 사백이든 좀 가로가 좀 넓은 것들, 예, 그냥 뭐 사이즈는 크게 뭐 제한이 없겠어요. 근데 크게 만드시면은 나중에 써먹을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은 크게 만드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레이어를 추가하시고, 네, 레이어를 추가하고요. 사각 선택 도구로, 사각 선택 도구로, 예, 드래그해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어, 색깔을 갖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 색깔을 넣어주는데 어떤 색깔이요? 예, 여기 노란색, 예, 노란색 한번 넣어볼게요. 약간 주황빛이 좀 나는 노랑인 것 같아요. 주황색에 가까운, 예, 노랑을 선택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Edit Fill로도 색상을 넣어줄 수 있지만 Alt Delete 키, Alt Delete 키 누르게 되면은 Foreground Color가 채워지고요. Control Delete 키를 누르게 되면은 백그라운드가 채워지게 돼요. 네, 그래서 어, 저는 Foreground Color 바꿨으니까 Alt Delete 키 또는 Edit Fill에서 여기서 Foreground Color, 그 다음에 OK 누르게 되면은 색깔이 이렇게 채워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요, 선택 해제하시고, 예, 컨트롤 B 또는 여백을, 예, 클릭하게 되면은 선택 해제가 되죠. 근데 위에 거 잘 보면은 여기는 조금 작고, 예, 여기는 조금 커요. 그죠? 좀 삐뚤삐뚤하면서. 그래서 조금 더, 어, 모양을 다듬기 위해서 컨트롤 T, 컨트롤 T를 눌러서, 예, 컨트롤 T Transform이죠? Transform에서 여러분들 컨트롤 키 누르세요.
컨트롤 키를 누르고 모서리를 잡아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모서리를 잡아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잡아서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서 재밌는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예, 그 다음에 예, 모서리를 잡아서 움직이시면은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예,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다 된 다음에 엔터를 누르게 되면은 활성화가 되겠죠. 네, 여기까지 만들어 줬으면요, 새로 레이어를 또 추가할게요. 그림자 줄 거거든요. 예, Create New Layer, layer를 추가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각 선택 도구로, 예, 사각 선택 도구로 또 드래그를 이렇게 하세요. 예, 드래그를 예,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림자예요. 그죠? 그림자니까 검정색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검정색. 그러면 foreground color를 제가 검정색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OK 넣어준 다음에 예, Alt Delete 키 또는 Edit 네, 필 이렇게 해서 OK 눌러서 검정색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지금 그림자가 위로 올라가 있죠? 그림자는 밑에 있어야 돼요. 레이어 바꾸는 거 아세요? 예, 이 레이어를 드래그해서 예, 노란색 박스 밑으로 살짝 내리면은 밑으로 쏙 들어가죠. 그 다음에 컨트롤 D 하게 되면은 선택 해제가 되는데, 이 선, 모양을 만든 다음에요, 선택 해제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작업이 들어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좀, 예, 껄끄럽게 좀 뭐가 남는다거나 지저분해져요. 요 상태에서 컨트롤 T 그림자를 transform으로 잡고요. 그림자 여기 뒤에 삐져나와서 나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삐져나온 부분들 넣어주세요. 예, 컨트롤 키를 누르, 눌러서, 예, 아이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예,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그림자 부분을.
예, 요렇게 만들어주고 엔터. 예, 그림자가 됐죠? 그러니까 이 노란색 박스가 공중에 붕 떠 보여요. 그죠? 나는 그렇게 하지도 않았는데. 이 포토샵은 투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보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그림자를 이용함으로써 입체적으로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어, 검정색이 너무 확 띄죠? 그림자가 너무 확 띄어요. 그러면 좀 안 예뻐요. 그래서 어, 레이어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들 레이어 보시게 되면은 opacity라고 있어요. 이 opacity를 조금은 줄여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어, 밑에 색상하고 오버랩 되면서 연하게 만들어져요. 그림자가. 이렇게 예, 그림자를 투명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는 어때요? 좀 뿌연 감이 좀 있죠. 그래서 약간은 뿌옇게 해줘도 좋아요. 여기서는 뿌옇게 되어 있지는 않지만 조금은 뿌옇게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뿌옇게 해주는 거를 블러라고 하게 돼요. 블러 배우셨나요? 예. 그러면은 제가 블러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선택만 하시면 돼요. 예, 뿌옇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뿌옇게. 또는 그 뽀샤시한 효과를 낼 때도 그렇게 쓰기도 해요. 예, 인물을 보정할 때. 그러면은 여러분들 필터 들어가 볼게요. 필터. 필터 안에 보시게 되면은 블러라고 있어요. 이 블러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어, 가우시안 블러라고 있어요. 여러가지 블러들이 있는데 그런 블러들 다음에 설명 하나하나 또 드리도록 하고요. 가우시안 블러를 클릭 하시고 어, 수치가 너무 높으니까 뿌얘져 많이 이렇게. 예. 근데 너무 많이 올리지 마시고요. 적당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뿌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림자 효과를 주실 때는 너무 직각으로 주는 것보다는 약간은 이렇게 뿌옇게 해주면은 더 그림자 같아 보여요. 그 다음에 오케이 누르시면 되겠어요. 어때요? 훨 낫죠? 예. 요렇게 해준 다음에